다 왔네.
아, 하필, 씨. 적배 쓰나네. 여보나 적배 쓰나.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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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어이, 날아가 버렸네.
적배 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타이밍도 안 좋네.
마우스.
야, 반쇼.
나 여기 갈게. 아, 연막이 안 쳐졌네. 안 돼, 안 돼.
나 셔터피 깎게. 셔터피 까줄게. 셔터피 하나.
어, 야.
나 역간다. 역컷. 너 하나 더. 너 컷.
어, 안 죽어, 유블리. 와. 와, 뒤에서 나가 잡으래. 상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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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차. 개구미, 개구미.
하나 더?
어, 개구미. 개구 탔다, 개구 탔다.
아, 씨. 아, 뭐야, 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역으로 또 왔네. 에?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실패.
에? 큰설대 있어도 됐는데. 천장스나.
반샷 필. 아씨.
잡았어.
피다. 옆. 아, 큰데. 큰데 컷.
와, 저 사람 고정이네, 저기 지금 계속.
나 옆에 간다. 셔터 연막 하나. 옆에 두 개. 어딘데? 이스나.
천장, 천장, 천장. 천장에. 아, 나삥. 1창.
야, 스! 아, 천장. 천장 또 이상한 데 있네? 아, 천장 어디야? 멍멍. 2층. 옆 나오는 건다. 야, 없다. 야, 없다. 2층. 2층 컷. 컷. 천장. 천장이다, 천장. 나 뒤에 있다, 천장. 천장.
오우, 왜 이래 안 죽냐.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이래 안 죽노. 저 끝에 있어, 천장.
천장 중간으로 왔어.
작두라겠다.
셔터 보더라.
이거 작 있다, 작 안에.
아, 반샷 필.
작 전방 하나.
또 이걸 주냐? 야, 작돌 왔다, 우리. 작돌.
아, 나삥. 나삥.
작돌.
아, 작게 나왔다. 아. 씨, 작 안에 있는데 작대기네.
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형들 옆 보세요.
옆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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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돌.
옆돌, 옆돌.
오, 다행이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옆 뜯기.
내가 작업해줄게. 내가 작업해줄게. 어, 뭐야.
아! 아, 이거 옆 삐긴 줄 알고 저 안 돌리다가, 씨. 이거 아니네.
뒤집번.
옆조심. 헐.
셔터 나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셔터. 양념, 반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왼발 옆에 볼게.
뛸게요.
응, 뛸게. 아, 옆폭 뭐야, 이거 우리 편.
에헤.
와.
씨, 폭발아, 씨. 장인 걸려, 그래. 작 어디 있노?
엘박이랑 적배.
저 빼만 좀 잡아주지.
엘박, 전방. 지금 잡았고. 나, 아이고.
덜격이네. 씨발, 스나고 올 줄 알았는데.
까비. 아, 안 빼겠다, 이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옆 안 가.
그냥 내랑 큰데 가자, 큰데.
아, 저거, 옆 숨은 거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 <coughs> 폭 때문에 씨, 점프돼가지고 캐릭터 못 들어갔네, 자간을, 씨.
큰데나 먹고 시작하자.
전방. 야, 나온다, 이거. 쏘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연봐. 아, 나.
야, 유블리 반피. 뺐다. 유블리 뺐다. 기다려봐. 나 셔터 B까지 가서 셔터 들어갈게, 원아. 기다려봐.
그래. 콘서트 갔다.
나 바로 간다. 셔터 B 하나. 아, 1차. 1차 컷, 1차 컷. 큰 게 없다.
큰 갔을 때 같은데?
이씨, 적배치, 적배치 쌍. 적배치. 적배치 쌍. 야, 이렇게
아, 큰적도. 큰적이 핀도에 보지마, 핀도에 갔다. 나설?
더 설해도 돼, 연아. 셔터 갈게.
자가이란다, 자가이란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빼, 마비.
야, 안 먹었어.
갔을 때 같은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옆빙 뭐야, 이거. 옆 딸렸다.
그거 내 거 아니다.
옆, 옆돌. 야, 셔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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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벽. 와, 이거 빙 저기 깐 건가?
그건 모르겠다.
옆 박스. 큰 삼바. 개구 하나. 2층. 아니야, 크네, 큰. 작대 쇼 봐야 되는데, 빨리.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도 있다, 옆.
짝대 저 필인데, 아, 아깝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옆빙 좀 봐야겠다. 뭐 이상한 빙이야, 이거. 저거네. 저거네, 저거야. 씨발, 옆빙이 없으니까는 그냥 달리네. 야, 저거는 피할 수가 없다, 저 빙은. 두 개를 던져갖고. 이 팀이 옆빙까지 안 되는,
나가지 마.
안 될 것 같아.
응.
큰다 돌았었다. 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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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미살, 미살, 미살아.
아, 근데 개피.
미살아, 미살, 미살, 미살.
응. 아, 그럼 개피야, 개피. 아우. 아.
미션 실패.
까비. 야, 저 빙 근데 좋다.
따자, 이거.
빙 좋아. 작디. 바로 내려왔다.
짝대 내가 봐줄게. 자간. 자간 개피, 컷.
작디 아더.
보고 있어. 옆에 갈게. 옆에 하나. 핑 두 개. 옆 쳤다.
작디.
아, 이거 안 떴네. 작대 폭 갈게.
있다. 유블리. 멍멍.
빠삐.
아, 나삥.
이게 왜 먹히지?
들어왔다.
볼게. 작디. 반셔.
작디. 내려왔다. 셋, 셋, 셋.
갈게.
작디 셋, 작디 셋.
응.
작디 셋이야.
들어온 거 보고 있어, 내가. 거핑 조심해, 거핑. 그냥, 드론 같이 쏘자, 이거. 대기, 대기, 대기.
장모, 장모. 작통 하나. 위에 있다, 위에, 위에.
내가 봐줄게. 보고 있어. 멍멍. 창문, 오른쪽, 오른쪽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형이 이제 올해, 이제 거의 끝나죠.
혜미 안녕하세요.
야, 작디. 작디 바로 오는 거지. 여러분, 내가 볼게. 연막 하나. 드론 바로 말해줘야 돼. 작디 많다.
여비란.
여러분, 내가 보고 있어.
고삐? 나삐? 와, 뭔 폭이야, 이거. 와, 뭐 여기서 폭이 맞냐?
야, 그건 버그 아니야?
뭐지, 이거?
큰 조심, 큰 조심, 이거.
야, 큰 돌았다.
먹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다 돌았다, 씨. 쫑문.
야, 너 이거 맛비 갈게, 이거.
2층도 있다, 2층, 2층.
삥 두 개, 셔터 삥 두 개.
찔렸다, 아. 와, 씨, 이건 크리 문제네.
아, 이거 삼빠. 아, 이거 다 먹었는데, 이거 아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우. 걸리는 거
큰 거 알겠다.
큰가? 내가 잡을게.
큰 데를 많이 오는데 계속.
여봐나. 옆, 필. 잡았다. 작대.
큰데 왔다. 잡았고. 큰데 하나 더. 큰 통을 본다고? 상거리 있다.
여보 아니야?
개구미. 개구미에 있어. 반시 하나.
야, 여기 있는데.
잡았고. 셔터.
아, 셔터. 들어왔어.
개구스나.
걔가 잡을게, 내가. 걔가 상관 피해. 피해, 그냥 한 발. 야, 풀리지?
몰라. 컨설대, 큰데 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큰을 안 가네, 형들이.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큰 데를 싸워야 되는데.
이겨야지.
형 잡았어, 큰데.
네. 야, 상거리 둘, 상거리 둘. 상거리 둘에 작두 둘. 작두 온다, 이거. 이거 뺀다. 아, 있다. 있어.
조심해봐. 큰데 없어.
야, 이망망아, 그 개구 밑.
개구, 개구한.
에, 이거 개구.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거 이제 딴 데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들어가세요.
작디.
작디 창 하나 있고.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옆 조심해라.
옆, 이건.
작디 있고.
옆 잡았다.
작디. 스나, 작디 스나, 창 스나.
옆, 적배.
필. 잡았고. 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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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디.
이거 어디야? 큰데 아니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7대7까지 갔다 또. 나 큰 갈게. 개구 하나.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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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와, 안 돼. 피 존나
아, 큰일 났다.
아까 빨리 가. 아, 뭐야. 나 마필인데.
개구 스나.
핑 먹었어, 애들. 형들 꼭 가야 돼. 아, 이게 끊을 피! 오케이, 컷. 그렇지. 알겠어, 셔터. 셔터.
개구 스나, 이제.
아니, 셔터. 아니, 셔터. 아우, 씨. 아, 하나인데?
삼박.
쳐, 쳐. 나이스, 와, 다행이다,
오, 방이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진짜로, 와.
오, 씨. 2층 끝 나간 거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씨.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flair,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